맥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우리 마지막 멘트 우리 찬웅이가 하고 정리하도록 할게요.
예, 오늘의 공연, 월요일의 공연 마무리되었고요. 어, 일주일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 남았는데 여러분들 힘들지 않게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학교에, 직장에 스트레스 잘 견디시고요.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희 맥스는 항상 홍대에서 공연을 하고 있고요. 여러분들에게 즐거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어, 어, 스트레스 풀고 싶으실 때 언제든 오세요. 자, 지금까지 퍼포먼스 맥스였고요. 오늘 하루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공연 재밌게 즐기신 분들은 앞에 모금함에다 모금도 조금씩 더 해주시면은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가세요.
你等下记得还我就好。不吃麦当劳？不吃麦当劳？
我不吃，我我我我不饿，我可以跟你们一起去。
好嘞。还是会吃，你会吃。
去你就会点了。我今天中午吃太多了。
今天中午吃什么？
今天中午吃了一个披萨，一个意面，一一一份蘑菇浓汤。
哎呦哎呦哎呦哎呦！
这个拿拿拿
啊！对对对对对对，我已经忘了呢。
我想问李灿旭、江信和是不是回家了？
走啊走啊。
哦。
你可以帮我问一下。
네, 공연 마무리하고 난 후에 저희 정리하고 바로 이동해서 조금만 옆으로 옆으로 비켜주시면 저희 빨리 정리하고 바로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부탁드릴게요.
往旁边让一让。